주 일 회 챙겨 먹은 치즈 한 조각, 치매 위험 이십사 퍼센트 낮춘 식습관. 김자아 기자, 입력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아홉 시 사십칠 분, 스위스 한 치즈 공장에 진열된 치즈. 에이피 연합뉴스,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치즈를 먹으면 치매 발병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이십팔 일 현지 시각 영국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일본 연구진은 팔천여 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치즈와 치매 예방 연관성에 관한 연구 결과를 국제학술지 뉴트리언츠, 너트리엔츠에 발표했다. 연구에 참가한 절반은 치즈를 전혀 먹지 않았고 나머지 절반은 일주일에 최소 한 번 이상 치즈를 먹었다. 그 결과 삼 년 뒤 치즈를 먹은 사람은 먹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에 걸릴 확률이 이십사 퍼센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가 끝날 무렵 치즈를 먹은 사람의 삼 점 삼구 퍼센트가 치매에 걸린 반면 먹지 않은 사람은 사 점 사오 퍼센트가 치매 진단을 받았다. 연구진은 과일, 채소, 고기, 생선 섭취 등과 같은 다른 식습관도 함께 고려했다. 이런 요인을 반영해도 치즈 섭취는 치매 위험을 이십일 퍼센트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진은 이번 연구 결과는 유제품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기존 증거와 일치한다 고 밝혔다. 참가자들이 가장 많이 먹은 치즈는 가공치즈 팔십이 점 칠 퍼센트였고 흰곰팡이 치즈 칠 점 팔 퍼센트가 뒤를 이었다. 가공치즈는 우유와 유화제 등으로 만든 치즈로 개별 포장된 슬라이스 치즈나 크림치즈가 대표적이다. 흰곰팡이 치즈는 카망베르나 브리처럼 하얀 껍질이 있는 부드러운 치즈를 말한다. 연구진은 치즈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 덕에 치매로부터 보호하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고 말했다. 아울러 치즈에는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케이 투, 항산화제, 펩타이드 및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다. 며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은 신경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과정인 신경세포 유지를 지원한다 고 설명했다. 다만 연구진은 치즈 섭취를 권장하기 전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고 덧붙였다. 치즈 섭취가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춘다는 결과는 이전에도 나왔다. 일본에서 육십오 세 이상 천오백 명 이상의 건강과 식습관을 관찰한 결과 정기적으로 치즈를 먹는 사람들이 인지 테스트에서 더 좋은 점수를 받았다. 조선일보 건강관련 기사 옮김.